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비가 상당히 오는 날이에요. 하루 종일 비가 왔어요. 여기 이 지역은 비가 진짜 꽤 많은 양이 왔고, 너무너무 다행인 것은 온도가 낮았어요. 체감 온도는 한 24, 5도? 근데 온도계로 보니까 26, 7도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사실은 여름에 비 오는 날 우리 제라늄 집사들이 <laughs> 제일 무서워하는 날이죠. 근데 오늘은 고온 다습은 아니고 그냥 다습한 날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통풍이 잘 되는 노지 옥상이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래서 올라와서 제라늄들 한 바퀴 순찰을 돌고 나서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 커피 한 잔 하고 있습니다. 센치한가요? 비는 오고 커피도 마시고 이런 날 센치하다고 말하나요? 너무 옛날 말인가요? <laughs> 그러면 요새 애들은 뭐라고 말해요? 이런 거를? 내가 애가 없어서 모르겠네. 요새 애들은 센치하다는 말 안 쓸 것 같은데. <laughs> 여튼 뭐 커피 마시는 거 보여드리려고 뭐 영상 찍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있는 지금 이 천막 보이시죠? 천막. 요 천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옥상 위에다가 비닐하우스나 온실을 설치하는 것 불법일까요? 합법일까요? 아시나요? 네, 불법입니다. <laughs> 어떻게 단정하냐고요? 예, 제가 그걸 하고 싶어가지고 한달을 알아봤어요. 근데 끝내 그게 불법이어가지고 설치를 못하고 임시방편으로 이런 천막을 지금 설치하게 되었어요. 아, 손 모양 어떻게 하는 거야? 예, 천막을 설치하게 되었어요. 이 천막은 접이식 천막이에요. 그러니까 안 쓸 때는 접으면 이렇게 기둥으로 돼요. 그리고 이동이 가능한 이동형 접이식 천막입니다. 3 곱하기 3m 크기고요. 자, 제라늄이라면, 교주님이라면 돈을 아끼지 않는 우리 미친 대빵 재미새가 왜 온실을 설치하지 않고 천막을 설치했을까요?
돈 때문은 아니었고 앞에 말씀드린 불법적인 요소 때문이었어요. 자, 제가 거의 한달을 이걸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알아봤던 정보는 이건 공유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혹시 계획이 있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시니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옥상이 4층 건물의 옥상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집이 4층이고 그 위에 옥상이에요. 그러면 사실은 이건 건물로 치면 5층인 거죠. 이제 5층. 자, 그런데 온실이나 비닐하우스가 왜 불법 건축물이냐 하면은 이 건물이 처음에 준공 허가를 받을 때 4층짜리 건물로 허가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온실이나 비닐하우스는 이렇게 집 같은 모양이잖아요. 바닥이 있고 옆면이 있고 지붕이 있고, 그러면 그게 건축물로 판단이 된대요. 그래서 이 위에 허가를 받지 않고 5층을 불법으로 올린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불법 건축물이 되는 겁니다. 여튼 제가 이 사실을 알기 전에 제가 여기다가 보시다시피 옥상이 엄청 넓지 않습니까? 해도 잘 들어요. 아주 좋아요. 사방이 빵 뚫려가지고 통풍도 너무너무 잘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비닐하우스도 아니고 폴리카보네이트 이제 온실 설치하려고 제가 한참 알아보고 견적까지 냈어요. 몇백 정도 들더라고요. 근데 뭐 돈 몇백 들여가지고 여기다 온실해서 내가 제라늄을 더 잘 키울 수 있다면 하면 되지 하면서 저는 막 했어요. 그래서 아, 온실 설치하면 여름에는 온실 안에다 에어컨을 틀어주고 겨울에는 난방기를 돌려가지고 제라늄들이 마음껏 자랄 수 있도록 해주자, 식물 등도 달아주자, 막 별의별 막 저의 그 계획, 미친 계획들을 막 세우고 있었어요. 그거를 막 한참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남편이 지나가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야, 그거 안 돼. 그 옥상에다가 그거 설치하는 거 불법이야. 안 될걸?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왜 안 돼? 했더니 똑같은 얘기. 불법 건축물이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정말? 그래서 인터넷 서칭 막 해봤어. 그랬더니 제가 앞에 말한 그 내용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믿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왜냐면 난 온실을 가질 수 있다는 그런 희망으로 한 달을 내가 살았는데 그 꿈이 무너져 버리니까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현실을. 그래서 구청에 전화를 했습니다. 구청 건축과에 전화를 해가지고요. 자, 제가 이런 상황인데요. 여기다가 하우스를 설치하는 게 불법입니까? 합법입니까? 물었죠. 불법입니다.
아, 그런가요? 어째서 불법인가요? 그랬더니 제가 앞서 말한 내용, 인터넷에서 봤던 내용 그대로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물어봤죠. 그러면 불법이 아닌 경우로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 조그만 비닐하우스를 설치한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은 무엇인가요? 그랬더니 이 옥상에 난간 있죠. 저기 스테인레스 봉으로 된 난간들 있죠. 난간의 높이를 넘지 않는 높이로 비닐하우스를 치는 건 이거는 걸리지 않는데요. 근데 지금 저희 집 저 난간의 높이가 한 1m 20, 10, 20 정도 되거든요. 근데 거기다 비닐하우스를 쳐봤자 제라늄이 몇 개가 들어가겠어요. 그리고 제가 키가 120이 아닌데 <laughs> 어린이도 아니고 내가 거기 들어가서 작업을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그것도 포기. 자, 그래도 포기할 수 없어. 그래가지고 제가 누가 이걸 잘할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아, 제가 평소에 잘 알던 부동산 사장님이 생각난 거예요. 부동산을 찾아갔어요. 사장님한테 물어봤죠. 사장님, 동네에 집 이렇게 소개하러 다니시면서 옥상에다가 하우스 친 집들 못 보셨어요? 그랬더니 많죠. 그래요. 어? 그럼 그 집들은 어떻게 쳤어요? 이거 불법 건축물이라는데? 불법 건축물 맞아요. 근데 피해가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뭔데요? 그랬더니 바닥에 고정이 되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그 바닥에 고정이 되고 벽면이 있으면 이거는 건물로 본대요. 그래서 저더러 비닐하우스를 사고 싶으면 비닐하우스 밑에다가 바퀴를 달아서 이렇게 끌고 다니래요. 그러면 나중에 이게 건물이 아니라고 우길 수가 있다는 거야. 근데 저는 그것도 좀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알아보다 알아보다가 이제 아, 그럼 그러지 말고 그냥 깨끗하게 하자. 그래서 이렇게 접을 수 있는, 언제든지 내 맘대로 철거하고 펼칠 수 있고 하는 이 접이식 천막으로 제가 선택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지금 위에 뚜껑을 보시면 검은색 가림막이 쳐져 있죠. 이게 원래 있던 가림막이에요. 근데 지금은 여름이라서 낮 시간에 해를 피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낮 12시가 정오가 되면 제라늄들을 다 여기로 집어넣어요. 그리고 저녁 6시가 되면 다시 꺼내요. 그래서 아침에랑 저녁 해만 살짝 보게 하는 거죠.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봄, 가을 되면 햇볕을 충분히 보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한테는 투명 뚜껑이 필요했어요. 이 검정색 말고 투명으로 된 비닐 뚜껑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려고 제가 동네 천막사 한 6군데를 돌아다녔어요. 근데 모두 다 거절당했어요. <laughs> 못 만든대요. 아니, 안 만든대요. 그런 거.
도대체 왜 안 만드냐 그랬더니 손이 너무 많이 간대. 그래서 안 한대. 그래서 사장님 제가 돈 드린다고요. 달라는 대로 드릴게요. 좀 제발 만들어주세요. 근데 모두 다 거절했어요. 그래서 안 되니까 이제 해외 사이트까지 다 뒤져가지고 3 곱하기 3, 2 미터로 이게 나오는 게 있나 찾아봤는데 없어요. 없어, 없어. 일주일을 그렇게 찾아보다가 끝내는 이제 포기하고서 제가 방법은 단 하나. 누가 만들어요? 내가. <laughs> 그 비닐하우스용 롤비닐을 사왔어요. 그런 다음에 저 크기대로 재단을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일일이 다 붙이는데요. 진짜 나 왜 천막사 사장님들이 그거 거절했는지 알 것 같아요. 누가 돈 30만 원 받고 해준다고 하면 진짜 저 30만 원 아니 더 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진짜 힘들었어요. 와, 그 보통 일 아니에요. 그 비닐을 이렇게 저 모양대로 만든다는 게, 제가 차라리 평면이었으면 좀 쉬웠어요. 근데 문제는 평면이 아니잖아. 얘가 이거잖아, 이거. 평면이면 또 안 돼요. 왜? 비가 고여가지고 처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거든요. 근데 이 모양대로 일반인이 가정에서 이걸 재단해서 만든다는 건 이거 보통 일 아니에요. 진짜 고생했습니다. 여하튼 여름에는 이제 요걸로 쓰고 겨울, 봄, 가을에는 이제 투명으로 재단을 할 건데, 걱정이 그 농업용 하우스 비닐이 사용기한이 그렇게 길지 않더라고요. 해를 오래 보면 또 금세 얘가 얇아지고 빵꾸나고 그런데요. 그럼 나 또 만들어야 되는 거야? <laughs> 내가 그걸 생각하는 순간 어떡하지? <laughs> 정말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은데 그 전에 어떤 다른 방법을 반드시 찾아야만 합니다. 자, 그리고 사실 이 건물에 온실이랑 하우스를 설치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긴 있었어요. 뭐냐면 증축 허가를 내는 거예요. 이 건물에 정식적으로 5층을 짓겠다라는 증축 허가를 내고 증축 공사를 하면 돼요. 그러면은 온실을 설치할 수 있어요. 근데 증축 공사는 비닐하우스 온실 설치하는 거하고는 이건 게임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 집에 계속 산다면, 한 10년 정도 산다면 제가 한번 도전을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몇 년 내로 이사할 계획을 계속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건물에다가 돈 뭐 수천을 들여가지고 증축공사 온실을 해놨는데 누가 식물 키우겠다고 그 온실을 건물값에 인정을 해주겠어요. 그죠? 이거는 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 방식으로 버티다가 이제 다음번 이사를 갈 때는 아예 처음부터 이제 그 온실 공사를 하고 들어갈 생각이에요. 중간에 하지 말고 처음부터 아예 딱 맞춰서 온실을 지을 수 있는 그 구조의 집을 사고 집을 구하고 그리고 거기다가 온실 공사해서 들어가겠습니다. 그것이 저의 꿈입니다. 교주님, 앞으로 더욱더 잘 모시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끝!